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휴전 가능성이 점점 점쳐지고 있는 가운데요. 전일밤 바로 저커버그의 메타 씨이오가 방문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내 증시에서는요, 관련 종목을 중심으로 관심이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죠. 전반적인 시장 동력이 약해졌다곤 하지만 여전히 투자자들은요, 이 성장에 대해서 목마름이 굉장히 큽니다. 이제 이월달 거래일이 이틀밖에 남지를 않았고 월말이라서 그런 건지 현재 시장조차도 바로 혼조세를 띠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월말 주의하시면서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TCC 스틸 종목인데요. 내가 이 종목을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신규로 제 영상 처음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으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세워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이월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TCC 스틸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여기에 이월달 들어오고 난 흐름 자체가 여러분 이렇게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상승, 특히 팔 거래 연속적인 상승이거든요. 바로 고점도 찍었고 잠시 조정 가능가 싶더니 어제도 상승, 오늘 상승 하루 만에 다시 한번 하락하는 가운데 자, 전일 대비 지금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도 했고, 자, 시간에서 지금 조금 더 소폭 하락하긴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최근 흐름이 너무나 좋았고 잠시 조정 뒤에 이렇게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셔서 영상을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여러분 이렇게 거래량이 나와줬던 이유가 뭐예요? 외국인들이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린 거였죠. 그럼 오늘 이렇게 하락의 원인이 뭐냐라는 겁니다. 바로 이십칠일, 바로 어제였는데 이 손봉락 대표이사 회장의 주식 보유 비율을 직전 보고서에 따르면 자, 십사 점 사오 퍼센트에서 이번에 십사 점 이육 퍼센트로 줄였다라고 공시를 한 거예요. 한마디로 회장 일가 지분 하락에 이렇게 쭉 빠진 거죠. 사실 그동안 앞서서는요, 이 TCC 스틸이 올 들어서 무려 삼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작년 초 대비했을 때도 무려 몇 배요? 일곱 배 급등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바로 원통형 배터리 수혜주로서 외부재 니켈 도금 강판 국내 독점 생산, 특히나 지금 일 위 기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또 여러분 고점도 찍었었고요. 앞으로 대규모 증설에 따른 수요 확대의 기대감에 올해 이렇게 또 좋은 흐름으로 현재 이어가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시총은요, 한 일조 팔천억대에 불과합니다. 이미 원통형 배터리 시장의 주요 업체가 될 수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뭐 파나소닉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또 테슬라, 이렇게 증설 투자 계획에 따르면 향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 원통형 배터리 총 생산 능력이 거의 두 배에 육박하는 수치가 될 수 있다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도 해외 비엠더블유라든지 뭐 볼보라든지 또 지엠이라든지 제너럴 모터사, 또 스텔란티스 등의 원통형 배터리 채택을 확정하거나 검토 중인 것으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앞으로 수요 또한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겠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여러분, 지금 티씨씨스틸은 니켈 도금강판 부분에서는 독보적입니다. 자, 이천구 년도부터 이차전지 시장 진출한 이후에 무려 십오 년째 독점적으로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거. 이제 앞으로 여러분 전기차 보급도 보급이지만 철강 업황에 대한 개선 기대감이 또 여전히 주가에 반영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앞으로 뭐 조선도 그렇지만 자동차 부분 수요도 점차적으로 늘어나면서 이 철강주가 다시 한번 상반기에 바닥을 찍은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매도 타이밍이 결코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올랐다가 좀 빠지고 있는 시점이잖아요, 여러분. 앞으로 TCC 스틸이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모멘텀, 또 재료가 나와줄 텐데요. 여지껏 이런 종목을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매수, 매도, 목표가, 그리고 적정까지 제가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정보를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좀 떨어진 자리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면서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를 보고 판단해서 하실 분들이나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셨던 분들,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신뢰할 수 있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은 최대한 줄이고 플러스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이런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꼭 잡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TCC 스틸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그냥 티씨씨라고 남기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앞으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뭐 때문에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확실하게 여러분 기회를 좀 만들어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TCC스틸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티씨씨라고 남겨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자리로부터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요. 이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이제 구간에서 여러분과 함께 충분히 소통하면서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다 티씨씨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TCC 스틸로 돌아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회장 일가 지분 하락 소식 때문에 주가가 갑작스럽게 떨어졌지만 이게 다가 아니다라는 거죠. 일단 말씀드리면 최대 주주인 이 손봉락 대표가 지난 이십삼 일자 이 보유 주식 오만 주를요, 자, 시간외 매매함에 따라서 지분율이 기존에 자, 십사 점 사오 퍼센트니까 따지면 한 삼백칠십팔만 육천구백사십구 주에서 얼마로요? 자, 십사 점 이육 퍼센트, 그러니까 삼백칠십삼만 육천구백사십구 주 차이가 납니다. 자, 그래서 한 영 점 일구 정도 낮아졌습니다. 그럼 이게 굉장히 큰 수치가 결코 아니에요. 근데 많은 경우에 있어 지금 이것 때문에 하락했다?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다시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한번 털고 다시 한번 주가는 크게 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서 그 내용을 알지 못한 채 섣부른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다 보니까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여러분 이미 TCC스틸은요 가지고 있는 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미 앞서서 십오 년 독점적인 체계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어디서요? 바로 주석, 도금, 강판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그동안 정말 다양한 표면 처리 강판을 개발해 왔고, 이 생산한 제품을 세계에 육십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동안 여러분 바로 티씨스틸이 한 주간, 자, 한 주간 동안에 이십 점 팔오 퍼센트 급등했었고 주간 상승률도 선도했다는 거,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의 당장 주가를 보시고 여러분 일일일비하실 게 결코 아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그래서 지금 보세요, 여러분. 외국인들이 이미 앞서서 TCC스틸을 집중 매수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왜요? 더 크게 갈 거기 때문에요. 최근에 또 이차전지 여러분 조정 속에서 수익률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바로 이 중심에 누가 있어요? TCC스틸이 있습니다. 특히 올 들어서 삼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 작년 초 대비했을 때도 무려 일곱 배 이상 급등을 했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바로 원통형 배터리 지금 괜히 계속적으로 뭐하고 있다? 수혜를 입고 있고, 외부재 니켈 도금강판에서도 국내 독점 생산 일 위 업체입니다.
자, 이를 반영하듯이 지금 보세요, 여러분. 트렌드 지수에서도 당당히 자, 이렇게 일 위를 달리고 있죠. 이월 사 주차 테마별 주식에서도요. 그럼 그래서 이런 정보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정확한 데이터, 즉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오르더라도 불안한데 지금 떨어지다 보니까 더 불안한 거죠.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내가 지금 당장 여기서 사야 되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비록 이렇게 여러분 떨어진 자리가 있긴 하더라도 여러분 여기서 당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위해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여기에 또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은 다시 한번 여러분 떨어뜨리고 나서 어떻게 된다고요? 새롭게 매집하고 올린다는 겁니다. 거래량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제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다 TCC 스틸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TCC 스틸에 티씨씨라 남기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앞으로 어떻게 내가 이 정보 가져갈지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뭐예요? 구간 구간에서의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특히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되기 전인 종목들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상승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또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은 확실하게 단기적으로 끝내는 게 아니에요. 추세를 잡아주는 가운데 더 크게 위로 올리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추가적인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다 TCC 스틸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다 삼오팔팔 번으로요. 문자로 티씨씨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특히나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이월 가기 전에 여러분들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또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자, 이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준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